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댓글이
저희가 롤라팔루자를 끝내고 왔습니다.
예.
한국에 계신 분들은 지금 여덟 시예요. 아침 여덟 시.
와, 진짜요?
이 아침 여덟 시 출근길, 뭐 학교 가는 시간일 수도 있는데,
안녕히 주무셨어요?
월요일이라서 나.
예.
안녕히 주무셨어요.
<laughs> 이 시간에 저희를 만약에 보신다면 너무 감사합니다.
나 위버스 봤는데 잠을 못 잤대요. 원더들 이거 룰라 보, 보려고 그런 사람들이
아, 보느라고
자, 감사합니다.
많더라고. 그런 원더가.
전 세계에 계신 원더 여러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잠깐만, 좋았어. 이렇게 해야 댓글 보이지.
감사합니다.
아, 일단 무대 자체도 야외 무대다 보니까 그 그냥 날씨가 주는 뜨거움도 있었고 또 그 원더가 주는 열기, 현장감 너무너무 완벽하고 좋았어요.
그죠.
음.
아, 그리고 사실 또 재현 씨가 어, 엄청 뜻이 깊었을 것 같아요.
기뻤던 것 같아요.
<laughs> 깊었던 거 깊.
<laughs> 귀여워.
뜻이 깊었을 것 같아요.
예.
네.
또 우리 또 시카고 I'm back 뭐 이런 멘트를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예, long time no see, I'm back. 그래서 제가 육 년 만에 돌아왔어요.
그러니까요.
그때는 이제 그냥 이렇게 가족, 가족 만나러 왔었고, 그것보다 더 오래전에 학생전이었는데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학생 재현
제가 여기서 막 산책도 하고 했던 곳에서 공연을 하니까 그때 막 기억도 나요. 막 돈 롤라팔루자 가고 싶어서 돈 모으고 싶어서 점심 안 사 먹고 그랬어요. 아, 밥 안 먹고 돈 차곡차곡 모으고 했었는데
어, 멋있다.
진짜 거기 서는 사람이 됐는데
근데 보지 못했었던 거예요.
근데 못 봤죠.
그죠, 그죠.
근데 제가 와서 무대를 한, 했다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의미가 남다른 것 같고.
굉장히 굉장히
저희끼리 이제 그거 하거든요. 가이드명이라고 부르거든요. 딱 어딜 가면은 재현이 형이 막 옆에서 설명을 막 이만큼 해주고 여긴 이런 데야 해서 또 오, 형 여기는 뭐예요?
맞아요. 그쵸.
이렇게 하면 또 내가 어릴 때 왔던 데인데 막 이렇게 막 해주더라고요.
다 꿰뚫고 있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너무 편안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해외 나와서 한국말로 하는 게 편해요.
그쵸?
그쵸.
아무래도.
네.
그쵸.
<laughs>
아무래도 네.
아무래도 저희 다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네, 아무래도.
<laughs> 네.
네. 그리고 태산이가 이제 감기, 목감기를 걸렸는데
네, 감기에 걸려가지고
음.
그죠.
또 지금 무대까지 그 상태에서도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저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오늘.
있었습니다.
컨디션 난조.
네.
아니 이게 목이 안 나와요. 아예.
<laughs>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이 목소리가 목소리가 기분이 안 좋은 게
네, 여러분, 태산이 기분 안 좋은 거 아니고 목이 안 좋은 겁니다.
이게 목소리를 형이 막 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오늘 아침.
아니라
진짜 목이 안 좋아요.
아니 왜냐면 너무 기대를 많이 했던.
네. 진짜?
네, 너무 기대를 많이 했죠.
아니 오늘 저 아니, 같이 방 쓰는데 자꾸 <laughs> 어제 저녁부터 야 운학아 나 에어컨 좀 틀지 말아줘 너무 추워 <laughs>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시차 때문에 걸린 것 같거든요. 시차 적응을 시차 적응을 하려다가 면역력이 낮아져가지고 감기 걸린 것 같은데 이거를 진짜 극복을 하고 싶어서 뜨거운 물도 계속 먹고 그 다음에 운학이한테 말했듯이 에어컨도 안, 원래 틀고 자는데 안 틀고 자고
음, 맞아요. 원래 그럴 수 있어요.
네, 원래 맞아 원래 아.
그다음에, 그 다음에 사실 어제랑 그저께 저희가 엄청 일찍 잤잖아요.
진짜 우리는 제일 우리는 진짜 어 그니까요.
제가 어제 열두 시간 잤거든요.
와.
일부러 일부러 진짜 나 진짜 너무 낫고 싶어서 열두 시간 자고 감기약 먹고 스트랩실도 먹고 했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잘했어.
저도 이게 목이 안 좋아가지고.
잘했어.
오늘 전체적으로 뭐 크게 크게 뭐 실수한 부분은 없었어요.
잘했어. 멋있었어. 멋있었어요.
네.
저는 리허설 할 때
근데 흔, 흔치 않아. 태산이가 아픈 게 흔치 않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원래 감기 걸려도 목은 잘 안 나가는데 아예 가버렸어요 지금. 네, 아예 아, 멤버들은 하면서 뭔가 옆에 이렇게 보면은 오늘 막 관객들이랑 엄청 되게 재밌게 잘 즐기고 있는 모습 보이는데 나는 지금 목이 안 나오니까 나와의 싸움을 계속하는 기분이
근데 여름 감기 독하거든요 이거.
<laughs> 아.
들어서 아주 부러웠어요.
이겨내야 돼!
네.
아 근데 일단은 무대를 일단은 큰 사고나 실수 없이 일단 잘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저희가 성공적이었다.
이겨내야 돼!
저희가 사실 그거에 있었잖아요. 파이널 콘서트 있었고, 그다음에 곧 있을 우리 일본 컴백, 그다음에 이 롤라팔루자 세 개를 동시에 준비하다 보니까 이 샌리들이
엄청 많았죠. 그죠?
맞아요.
머릿속에서 온갖 난무하면서
한 곡마다 꼭 한 명씩은 꼭 틀리더라고요.
레전드 장면이 나왔죠.
와 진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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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안, 그러니까 왜 안 놀리나 했어요. 그때도 재현 씨 표정을 봤는데 오 걸렸다 약간 이런
아니야,
네, 네, 맞아
표정이었어요.
재현이 형이 놀렸어 하면서 하면서
맞아.
어, 내가 원래 이거 동작 들어가는 거
나머지는 없지 별 이거를 원래 옆에 보고 해야 되는데 동현이 형 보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근데 여기서 잠깐 재현이 형도 Life is Cool 틀리긴 했어.
뺨을
<laughs> 내가 분명히 옆에 재현이 형이 있어야 되는데 예.
아 이게 너 말한 거였어?
아, 이거 이야기.
아.
아니 뭐 폭로전은 아니니까.
없어가지고 딱 봤는데 옆에서 달려나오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정확하게 말하면 이 절 대형을 일 절 돼서 했어 내가.
잘했으면 됐지.
아
잘 끝냈으면 됐지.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근데 실제로 진짜 애프터쇼 리허설 때는 저희끼리 정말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내일 어떻게 하지 할 정도로 엄청 좀 살짝 겁도 먹었는데 안 틀리고 그래도 애프터쇼도 잘했고 오늘도 애프터쇼랑 다른 구성인 것도 다 안 까먹고 잘 네, 마무리했습니다.
잘했어요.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네.
애프터쇼도 와주셨던 분들도 진짜 너무너무 신나게 잘 놀아주셔서 너무 고맙고 신나게 잘 놀았고.
어, 나, 나 그런 공연 좀 많이 해보고 싶어.
많이 해.
아니, 하자. 하면 되지.
근데 진, 진짜로 그 물론 애프터쇼는 물론 이제 이
많이 해.
많이 하자.
규모가 엄청 크진 않았어요. 이 층이 많았고 그랬는데 그 앞에 수증기가 나 공연하면서 내
되게 약간 밀집되어 있지. 어, 뭐, 저 라따뚜이예요. 근데 이거 혹시?
네 맞아요.
진짜 애프터쇼 때는 나 눈곱 낀 줄 알았어.
응축됐어.
약간 뿌옇길래.
음.
살짝 꼈을 수도 있어요.
그랬나?
<laughs> 네.
미안, 보고 닦아줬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근데 진짜로 수증기가 진짜 보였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네.
재밌었어요 오늘 공연 진짜.
진짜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에 저희가 I Feel Good도 사실은 앙콜을 급하게 하게 됐잖아요. 원래는 예정이 없었지만 근데 진짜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시간이 남아서.
마지막까지 그걸 하니까 약간 후회 없이 그 다, 다 쏟아내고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한 목가 목카타 아니야.
네.
무관심 하면서 아 앵콜 하고 싶다.
네. 아, 아, 맞아요.
<laughs> I Feel Good 하고 싶다 이 생각 계속했어요.
이제 저는 솔직히 걱정돼요. 지금 이렇게 밴드분들이랑 하고 앵콜까지 맨날 해서
뭐요?
음.
이 도파민을 가지고 음악 방송을 할 수 있을까?
<laughs> 아니 새로운
아, 근데 진짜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새로운 노래는 달라.
진짜
새로운, 새로운 노래 하면 또 달라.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그 컴백하고 위버스콘부터 시작한 약간 저희의 공연 챕터 있잖아요.
그죠.
위버스콘, 일본 앵콜 콘서트, 그리고 한국 파이널 콘서트, 그리고 롤라까지.
하고 롤라, 네.
뭐 이거 뭐 중간에 뭐 있었나? 자, 생각해 주세요. 까먹은 게 있나?
중간에 없었어요.
까먹었어도 괜찮잖아요?
그 많은 그, 그 안에 그 음악 방송들도 있었고요. 제가 처음 해보는 것들에 약간 이 큼지막한 이 공연의 챕터를 뭔가 잘 끝낸 것 같아요.
네.
그 챕터를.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일본 컴백 준비를 하고,
또 하고 이제 곧 있으면 또 이제 연말이니까 또 연말 준비도 해야 되고 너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음악도 항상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영어로 하는 말이 있거든요.
네.
We always be by your side.
아, 네, 맞아요.
Yeah, because we are boy next door.
아 오늘 너 오늘 잘하더라. 근데 너 그거 발음도.
근데 영어 인터뷰 저 좀 약간 좀 늘었죠. 근데 이게 약간 알았어요. 미안.
더 들어야 돼요. 더 들어야 돼요.
어 죄송해요.
더 늘어야 돼요.
이거 거짓말을 못 하겠어요.
더 들어야 돼요. 저,
네.
인정.
저 다, 다,
네.
영어 더 잘해서.
다, 저는 다.
저희가 지금 영어가 늘었다고 했지 잘한다고는 하지 않았어요.
네.
그죠 그죠 그죠. Boy next door.
너 오늘 잘하더라 근데. 네, 여러분들도
커뮤니케이션을 조금 더 할 수 있게.
평범하게도 못해요.
맞아요. 평범하게 못해요.
근데 진,
못해요 지금은 사실.
어 지금 밥
많이 늘어야 돼요.
아, 괜, 괜찮아요.
그래요, 저 이한이
밥 먹으러 가는데
잘하고 있어요.
네
밥 밥 아니 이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아니라 이거 한마디만 더 하겠다. 한마디만 한마디만 더 할게.
네, 해요, 해요, 해요.
아니 밥 먹으러 가는데 주문을 못 하겠더라고. 동민이 형이랑 밥 먹으러 가는데
아, 네.
지, 지피티 얘기 빌렸어.
어, 어 맞아.
그거는 나중에 나중에 하겠습니다.
아 진짜?
파, 파, 파파고로.
근데 이게 음식 같은 거 시키러 가면은 원래 한국에 있을 때는 제가 의견을 많이 내는 편이 아니잖아요. 음식 메뉴를 고를 때.
그죠.
근데 여기 와서는 뭐, 뭐 먹을래? 이렇게 보여주면은 <laughs> 다들
재현이 형 먹는 대로 먹을게요.
재현?
재현 씨 먹.
먹는 거랑 똑같이 먹을게요.
재현? 어제 어제도 재현이 형, 재현이 형 저는 형이 먹는 거 먹을게요.
멤버들이 다 그렇.
이한이도 뭐 식당에 가면은 이렇게 자꾸 저를 이렇게 쳐다봐요. 이렇게 쳐다보고 약간 이런 느낌의 음식 없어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런 느낌. 약간 뭐 데리야끼 느낌 나는 음식 없어요? <laughs> 약간
재현이 형도 사실은 육 년 전에 왔는데 <laughs> 우리가 재현이 형한테 계속
맞아.
나도 처음 나도 처음 가본 식당인데 물어봐.
pressure를.
그럼 혹시 데리야끼 관련된 음식 있냐?
근데 나는 왜냐면 이게 나는 이걸 생각하고 시켰는데 전혀 모르는 새로운 게 나올까 봐 두려운 거야.
어. 아 맞아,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진짜 어려운 단어들 혹시 한번 재현이 형한테 물어봤어요. 재현이, 재현이 형도 육 년 전에 가 나도 나도 몰라.
나도 한국 사람이야. <laughs> 나도 한국 사람이야.
이런 일이 많게 되더라고.
네, 그래 맞아.
다 재현이 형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근데 뭐 오늘은 오늘은 롤라팔루자 무대도 잘 끝냈으니까 오늘은 맛있는 거 드시죠, 여러분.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사진도 많이 찍었으니까 좀 올리고 합시다.
네.
진짜
좋습니다.
첫날 무대.
원도어 덕분에 좋은 경험 많이 했습니다.
네, 아 진짜 좋은 경험 많이 했어요.
You made it.
남은 일정들도 잘 마무리하고 곧 찾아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곧 실제로 뵙죠. 저희가 일본 컴백을 하니까.
네, 일본 컴백 노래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그죠?
Boy Life.
노래가 진짜 좋아요.
근데 좋아하실 것 같긴 해요.
자, 지금 이제 야 이거까지 말할게요. 저는 아 전 이거까지 말할게요.
오오오오!
아 진짜 난 난
어, 괜찮아, 이거 말해도 돼?
아니요, 하지 마세요. 네, 제가 보기엔 뭐 아니, 약간 뭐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근데 나도 뭔지는 알 것 같은데 일단
네.
어떤 느낌인지 전혀 예상 못해.
해보자. 일단 해보자.
저 여기까지 이것만 말할게요.
아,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봐요. 아, 한번 해봐요.
저희는 저희는 뮤직비디오를 봤거든요.
그러니까 그 뮤직비디오가 있는지 없는지도 비밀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얘기하지 않았으면
어, 근데
그럴 수도 있긴 하죠.
좋겠었는데.
스케줄러에 나와 있어요.
어 있어 나왔어요.
그래요?
나왔어요. <laughs> 아
스케줄러에 나와 있어요.
<laughs>
깜짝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포인트인 거예요.
예. 그래서 그래서 스케줄 스케줄을 봤기 때문에 네
뮤직비디오가 재미져요.
응.
정말 잘
재미져요.
진짜 재미져요.
나왔어요.
재미져요.
자 기대해 주세요.
네.
자 이제 인사드릴까요? <laughs> 네.
뭐예요? 왜 이렇게 급,
인사.
밥 먹읍시다.
급작스러워요?
예, 급
맛있는 거 먹읍시다
응,
갑작스럽게
우리.
응.
이것만까지 말 딱 말할게. 아 진짜.
네, 해보세요. 아, 해요, 해요.
어, 얘기해, 얘기해.
아니,
아, 해요, 해요, 해요.
다 해.
아니 내가 돌아다니다가 돌아다니다가 진짜 우연히 외국 원더를 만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그래서 hi 하길래 yes hi 했는데 아 hi 했는데 yeah 나는 약간 알아듣기로는 내가 나 너네 보려고 롤라팔루자 보려고 댈러스
하 했어요? Hi. 댈러스 왔어요.
맞아요.
댈러스에서 댈러스에서 시카고까지 날라왔다 plane
음.
그런 분들 정말 많았어요.
했다 해가지고 와 이런 분들이 진짜 많구나 해가지고 어 thank you so much 하고 바로 시그니처 해드리고 가셔서
맞아요. 어.
아 이제 사인도 시그니처가 된 거예요?
그렇죠.
야.
네 시그니처 signature라고 하시던데?
그 보통 연예 연예인들이 하는 사인은 시그니처라고 안 하지 않아요?
아, 나 누나가 왜 이렇게 귀엽냐 너?
아 그래? 아 왜냐면 please signature 하셔가지고
시그니처도 해요. 시그니처 해요.
아, 그래요?
시그니처 해요.
그래서 제가 아, 했죠.
시그니처도 해요. 근데 왜 이렇게 귀엽지? 너 이런 거 많이 봤구나.
다음에 시그니처 하면 그냥 이 포즈 잡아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freshboy라고 해요 그냥.
아, 좋습니다.
예, 오케이. Um, 에이케이에이 Fresh Boy.
캡처 타임 해달라고 하시네요.
캡처 타임 좋죠.
캡처 타임 해볼까요?
와, 오랜만이네.
좋죠. 이 티, 티셔츠 이거 어때요?
롤라팔루자니까 L 한번 할까?
L, L 좋은데?
캡타 L?
약간 love를 같이 형상시키는 어떻게 왼손으로 해야 돼?
이렇게 가야 되나?
약간 중의적 표현이지.
자,
자, 그다음 티셔츠 한번 보여드릴까요?
Yes, boy next door.
단체로 맞춘, 맞춘 거.
맞아요. 저희 지금 입고 있는 게
BOYNEXTDOOR Lollapalooza.
저희가 보이넥스트도어 롤라팔루자 그거죠.
네.
굿즈입니다.
원더 덕분에 좋은 경험해보고.
약간 이 캡처 타임을 하면은 약간 그 배경화면으로 하시는 건가? 되게 이걸 기다리시던데 어떤 느낌인 거지?
뭘 기다리시죠?
아 이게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시간을?
그러니까 약간 어떤 그 아 그런 의미인 거야?
기억하는 거지 이날을. 캡처 타임으로 그지?
그럼 꼭 해야겠네.
어.
아,
알겠어.
되게 의미 있는 거네.
자 마지막으로 약간 좀 좋게.
좀 좋았어요.
<laughs> 진짜 좋게 끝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생각해보자.
어떻게 끝 어떻게 끝내볼까?
어떻게 끝나야 진짜 좋을까?
운학 씨 한번 시그니처 해주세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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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누나 어떻게 해야 진짜 좋아?
응.
근데 원래 우리 진짜 시그니처는 약간 나를 약간 놀리면서 끝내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아, 야, 이거
형들은 나
나 너 놀린 적 없어.
이거 해달라니까.
나 형들은 넌 놀리질 않아.
어?
놀린 적 없어.
형들은 너를 놀리지 않아. 형들은 너를 놀리지 않아.
<laughs> 아! 아!
네 여러분, 이른 시간이네 주무실
근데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네.
분들은 다시 주무시고,
네.
네, 잘 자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
파이팅 오늘도.
자 이제 일하거나 공부하시는 분들은 화이팅.
아, 내 쪽에만
파이팅.
잘 자고 좋은 하루
조명이 안 들어오나?
어?
보내요.
파이팅.
내 쪽에만 조명이 안 들어오나?
네, 실제로 거기 조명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그지? 아, 그런 거지?
네.
음.
바이바이.